삶을 뒤흔드는 포성, 참혹한 죽음의 그림자가 지구를 덮치고 있다. 잿더미가 되어버린 우크라이나의 모습은 지금 지구촌의 위기를 생생히 보여주고 있다. 영국의 세계적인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 박사는 십 년 전 핵전쟁이나 지구온난화와 같은 재앙으로 인류가 천년 이내에 멸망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런데 천년의 시계바늘이 빨라지고 있다. 지구는 끊임없는 인간의 욕심으로 공멸의 나락으로 달려가고 있다. 이러한 끔찍한 지구의 위기는 바로 인간으로부터 초래되고 있다. 물질 문명의 발달로 인간들은 인성을 잃어버리고 이기주의에 빠져 전쟁을 일으키며 지구 공동체를 파괴하고 있다. 지구를 살리기 위해선 전체가 위기에 처했을 때 서로 돕고 함께 살고자 하는 인간의 참된 성품을 회복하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인성회복이다. 지구 경영은 인성회복을 통해 모든 생명체를 존중하는 평화와 화합을 만드는 것이다. 이러한 인성회복의 열쇠를 바로 대한민국에서 찾을 수 있다. 우리는 예로부터 어려울 때 함께 돕는 품앗이와 같은 상부상조의 문화가 발달했다. 또한 아이엠에프 때는 전국민이 금모으기 운동을 벌여 전 세계의 주목을 받기도 했다. 이러한 이타적인 우리 문화의 배경에는 대한민국 교육의 근간인 홍익인간 정신이 있기 때문이다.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홍익인간 정신은 현재 지구의 위기를 치유할 수 있는 평등 사상이며 인성회복을 통해 모든 생명체를 존중하며 평화와 화합을 창조하는 지구 경영을 가능하게 한다. 김구 선생의 말씀, 남을 침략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케이팝, 케이드라마로 지금 지구촌은 대한민국 열풍에 빠져 있다. 바로 K콘텐츠가 가지는 힘 안에 홍익인간의 정신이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지구 경영은 인성을 회복해 개인과 국가를 넘어 지구촌 모든 사람이 화합하여 공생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것이 지구 경영의 시작과 끝이다. 대한민국의 홍익인간 정신으로 지구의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